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오늘 오픈했죠. 어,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신규 스토리 이벤트 철혈의 오펀스 월강 아, 효과적인 진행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들어왔습니다. 뭐 이전에부터 제 영상 보셨거나 아니면 게임을 꾸준히 해오셨던 분들은 뭐 스토리 이벤트 진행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는데, 만약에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좀 몇 가지 체크 사항을 알아두시면 스토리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받을 수 있는 보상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다 챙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일단 이거는 몇 가지 과정이 있어요. 스토리 이벤트는 이벤트 스토리를 통해서 스토리 진행하면서 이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하게 되죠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정도를 획득할 수 있거든요. 스테이지 진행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이 보스 배틀 티켓하고 그 다음에 개발 재료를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좀 중요한데, 여기서 획득을 할 때 들어가 보시면 지금 부대 구성에 따라서 요 위에 보시면 합계에서 플러스 오십칠 퍼센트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. 스토리 이벤트의 경우에는 이렇게 공격력이라든지 보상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전용 유닛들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부대 편성하실 때 들어가 보셔갖고 부대 넣으실 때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애들 있잖아요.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애들로 부대를 구성하시면 받을 수 있는 보상이 추가됩니다. 요거는 나중에 이제 개발로 얻을 수 있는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애들도 이렇게 버프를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럼 걔네 키워갖고 부대 넣으신 다음에 이벤트 진행하시면 되는데, 한 번은 보통 이렇게 한번 클리어하고 나면 건너뛰기 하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부대를 다시 편성을 하셔갖고 버프를 추가적으로 받으실 때는 한 번쯤은 다시 그냥 전투로 해서 자동 전투 하시더라도 그냥 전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여기서는 보스 배틀 티켓하고 그다음 개발에 필요한 개발 재료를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얻은 그 두 가지로는 뭘 하는 거냐면, 개발 들어가시면 이렇게 쭉 개발을 할 수 있는데 마지막에 요 끝에 보시면 세 가지가 있죠. 요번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에스에스알 등 공격형 건담 아스타로트 리나시멘트하고 그 다음에 건담 부활 유하나, 그리고 건담 단탈리온 티부스터 장비 해갖고 얘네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기체 유닛을 하나 둘 세 가지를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스테이지 진행하면서 얻은 보스 티켓에서는 보스 전투 들어가셔서 보스를 클리어하고 유닛 보급 메달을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이때 한 번씩 다 클리어를 하면 난이도에 따라서 normal, hard, expert 모두 다이아 이백 개씩을 획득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 건너뛰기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다 보면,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 다섯 개 이렇게 진행을 하시다 보면 랜덤으로 돌발 스테이지가 오픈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다이아를 획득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난이도에 따라 다 있습니다. expert에만 있는 거 아니고 난이도에 따라 다 있으니까 난이도 따라서 다 이렇게 클리어를 일단 한 번씩은 해주시는 게 좋아요. 효과적으로는 마지막에 이제 expert clear 한 다음에 건너뛰기로 하는 건데, 노멀이나 하드에서도 이 랜덤 보스가 등장을 하기 때문에 걔를 클리어를 해주셔야지 다이아를 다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얻은 메달 유닛 보급을 가지고 여기 가셔갖고 교환을 하시면 돼요. 근데 교환을 보면 일 회차, 이 회차 이렇게 해갖고 얻을 수 있는 보상들이 달라요. 일단 리셋 대상 보상이 있고, 얘네를 얻으면 물어봐요. 리셋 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리셋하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건담 아스타로트 리나시멘트 연구기술서, 건담 부활 유하나 연구기술서. 아까 말했듯이 강화할 때 쓰는 거예요. 예, 아까 개발해서 얻은 유닛들을 강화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 건데, 보시면 이 회차에는 그냥도 얻을 수 있어요. 건담 아스타로트 리나시멘트하고 건담 부활 유하나를 그냥도 얻을 수는 있어요. 개발에서도 얻을 수 있고. 그 다음 삼 회차에서 아르지 미라지 캐릭터죠. 그 다음 프리미엄 유닛 보급 티켓, 그 유닛하고 프리미엄 유닛 보급 티켓, 그 다음에 전용 칠 퍼센트 상승을 시켜주는 옵션 파츠 획득할 수 있고요. 여기서도 방어력 칠 퍼센트 상승해주는 옵션 파츠 얻을 수 있습니다. 보통 옵션 파츠의 경우에 퍼센티지로 올라가는 게 있고 뭐 백, 천 이렇게 올려주는 게 있는데, 어, 수치로 올려가는 것보다는 이 퍼센티지로 올려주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얻을 수 있는 것들은 다 얻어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꾸준히만 하면 다 얻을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. 여기서는 다 얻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 한 대 풀강이 아니라 한 대 얻고서 연구기술서 세 개 얻어갖고 하나 풀강 시켜줄 수 있고요. 그 다음 여기서 유닛 얻어갖고 하나 둘, 아, 여기서 또 얻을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그래도 두 대 이상, 예, 뭐 얻고서 강화까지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뭐 다른 이벤트가 아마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이벤트에 대비하기 위해서 요 캐릭터들을 유닛을 좀 얻도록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렇게 하시고 또 미션은 있어요. 미션도 매일 스테이지 열 번 진행하면 유닛 보급 메달하고 보스 티켓 얻을 수 있으니까요.
つずつ進めていきましょう。千里の道も いです。
요거 얻으시고, 누적에서는 이 메달하고 다이아도 획득할 수 있어요. 다이아도 삼백, 다이아도 획득할 수 있으니까 다이아도 획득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 좀 어렵지 않게 진행하실 수 있고요. 스토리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만 하면 사실 보상은 다 얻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각 유닛 특징이랑 요번에 캐릭터 중에 좀 특이한 애가 있어갖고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